자, 뒤에 좌측부터 볼까요? 네.
가운데. 네, 이제 오른쪽. 네. 아, 이 층. 저희가 육 층까지 있죠. 네. 네, 어, 저희 이 사진 예쁘게 찍어주셔서 어, 많이 많이 올려주시면 저희가 많이 많이 퍼가도록 하겠습니다. 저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한 게 개인 사진들 이런 거 막 공연 사진이나 이런 거 올라오면 저장하세요? 뭐 막 서치해가지고.
어, 아니요. 그, 근데 이제 어떻게 하다가 서치는 안 하는데 어떻게 들어가다가 갑자기 나올 때가 있어요.
어. 네. 어.
근데 예를 들어 뭐 단체 사진 같은 것들이 있을 때 저희 뭐 이렇게 같이 공연했었던, 그러니까 우리는 찍을 수 없는 거 그런 거 있을 때는 가끔 그 옛날에는 이제 그 보냈죠.
어. 네. 그쵸.
사진을 저한테 혹시 보내줄 수 있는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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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어. 근데 요즘은 안 하는 것 같아요.
아, 한국 배우님은?
저는 완전 완전 저장해. 보이면 다.
아, 저장. 아, 보이면 다.
네, 수집가입니다.
<laughs> 어, 호승 배우님은?
저는 한 장도 저장을 안 해요.
아, 그래요?
네, 아예 저장을 안 하고 저는 제 핸드폰에도 그래도 없어요. 근데 혹시나 이제 관객 여러분들께서 찍어서 사진을 인화해서 보내주시거나 막 달력 같은 거 막 보내주시잖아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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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보내.
어, 그런 거 다 너무 소중히 갖고 있고 막 뭐 일본에 계신 저희 뭐 어머니도 보내드리고 막 그래요.
아,
네, 세중 배우님은
아하, 그렇군요. 전, 저는 사진부터 영상까지 전부 다 저장합니다.
저도 저는 어, 예.
<laughs>
저 진짜 똑같아요.
네, 그래서 뭐 영상도 그냥, 아, 뭔가 저희가 지금 이 순간에 이 시간을 남기고 막 영상도 막 노래하는 거 남기고 이런 게 어, 그냥 가지고 있으면 자기 전 잠 안 올 때 하루 종일 보고 있거든요, 그거만. 그래서 약간 추억 되더라고요. 그래서 어, 저희가 이제 마지막 그 노래를 남겨놓고 있는데 저희 마지막 노래 뭐죠?
이제 포토타임은 네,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네.